어, 다음은 Built-in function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어, 내장 함수는 실질적으로 Python에서 어, 굉장히 많이 쓰이는 함수들을 몇 가지를 조금 선택해서 음, 강의 교안에 좀 담았고요. 어, 실제로 데이터 분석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어떤 그런 처리를, 하, 처리를 하게 될 때 map이라는 함수, 그리고 reduce라는 함수, 필터라는 함수들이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되는데 그런, 함, 어, 그런 Python의 내장 함수들의 기능이나 아니면은 동작 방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map에 대한 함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 map은 어, 일단은 유형을 쓰는 방법부터 설명드려 보면 map이라는 함수 뒤에 저희가 작성한 함수를 넣고 그 다음에 시퀀스 유형, 음, 컬렉션 유형에서 컬렉션 객체를 하나 여기다가 넣으시는 것으로 저희가 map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밑에 예제는 저희가 그 온도를 변환하기 위해서 만든 함수인데요. 저희가 보통 그 섭씨나 <clears throat> 섭씨에서 화씨를 변경하거나 화씨에서 섭씨를 변경할 때 저희가 이런 어떤 그 공식을 이용해서 많이 변경을 합니다. 음, 섭씨 자체는 뭐 어는 점이 영 도에서부터 저희가 백 도까지로 표현을 하, 어, 잘 아시다시피 백 도를 표현한다면 화씨는 어, 삼십이 도에서부터 그 백팔십 음, 등분으로 나눈 어떤 그 이백십이 도가 어, 끓는 점이 되겠죠. 그런데 둘 다 실제 다 음, 섭씨든 화씨든 표현을 쓰지만 저희가 원하는 그 어떤 표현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떤 어, 이런 공식을 써서 변경을 해야지만 저희가 눈에 볼 수 있는 것들로 어, 어, 저희가 원하는 형태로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예를 들면 위의 공식은 섭씨에서 화씨로 바꾸는 공식인데 뭐 구 점 영에서 오 이렇게 나누는 부분들을 뭐 일 점 팔이라고 사실 하셔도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온도를 섭씨 온도를 삼십팔 도라고 넣으면 이것들을 화씨 온도로 바꿔주는 함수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섭씨 온도가 잔뜩 들어가 있는 리스트를 저희가 받았는데 그 안에 있는 섭씨 온도 하나하나 하나를 다 화씨로 바꿔야 된다라는 요구사항이 있으면 저희가 그것들을 바꾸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하게 될 때 뭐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거나 요소 요소 하나에 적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함수들을 다 이렇게 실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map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보다 쉽고 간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map의 어떤 특성 아닌 특성은 저희가 요소 실제 음, 뒤에 들어가는 어떤 시퀀스 유형의 객체가 들어올 때 그 요 이 시퀀스 어, 객체 유형 뒤에 들어오는 컬렉션 객체 유형 하나하나 하나에 저희가 저희가 만들어 놓은 어, 요 var라는 함수를 다 적용을 시켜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영이 들어왔을 때 영을 이제 화씨로 변경해주고 이십을 변경해주고 이렇게 다 요소 요소 하나의 function을 적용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map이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셔도 되지만 저희가 var라는 함수를 직접 작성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람다 표현식을 map의 function이 위치하는 이 자리에 기입하시는 것만으로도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위와 뭐 동일한 예제인데요. 저희가 이런 음, 리스트들이 있을 때 요 각각 요소에다가 이를 곱해줘라 라는 부분들을 뭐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표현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어, 서로 다른 리스트 객체가 뭐 예를 들면 여러 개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 리스트의 요 값들을 다 더해서 어떤 하나의 값으로 출력해라 라고 할 때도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뭐 앞에다가 람다 표현식을 적고 뒤에다가 실제 리스트 객체들을 정의를 하고 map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 람다 표현식이 여기에 적용되게끔 해줘 라고만 명시를 하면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요, 어, 예, 잘못됐네요. 이렇게 어, 저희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map 함수와 마찬가지로 reduce 함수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어, 활용이 되는 함수 중에 하나인데요. 어, 먼저 유형에 대한 어떤 형태부터 좀 알아보면 map 함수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앞에는 함수를 적으시고 뒤에는 저희가 컬렉션 객체 시퀀스 유형을 저희가 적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reduce 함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functools라는 모듈을 먼저 import 하시고 저희가 사용을 하셔야 reduce 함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음, 저희가 앞에 배웠던 대로 좀 예제를 한번 들어보면 리스트 객체를 하나 만들고 저희가 reduce에 대한 부분들 함수를 적용을 할 건데 어, 저희가 함수를 명명 함수를 따로 만들지 않고 여기 function 있는 자리에 바로 람다 표현식을 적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람다 표현식에 들어가 있는 어떤 함수의 내용을 보니까 어, 안에 있는 내용들을 다 더해줘 라는 그냥 간단한 더하는 sum을 하는 어, function인데 저희가 리스트에 있는 내용들을 지금 다 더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실제 어, 그냥 이해를 어, 할 때는 이것들이 그냥 이렇게 다 더해지는 느낌이겠지만, 네.
그런데 안에 있는 동작 방식을 저희가 조금 reduce라는 함수의 동작 방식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어, 엘이라는 그 리스트 안에 요소가 들어오면 실제 어, 요소 첫 번째 xy 네, 이렇게 들어오고 그 결과물 하나가 또 생성이 돼서 이렇게 된 걸 가지고 또 xy 네, 이렇게 또 실행된 걸 가지고 xy 이렇게 계산하는 부분, reduce 함수가 이렇게 동작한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어, 나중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와서 reduce 함수를 쓰실 때에도 어, 크게 어, 어려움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옆에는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고 뭐 단순히 이렇게 뭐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가 있기 때문에, 내장 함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결과값이 나오지만 저희가 reduce 함수를 이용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뭐 위에는 명명 함수를 이용하는 거고 밑에는 저희가 이렇게 람다 표현식을 이렇게 함수를 적고 이 함수를 저희가 람다 표현식을 배우셨으니까 이 객체에 담으면 이게 이제 function이 되는 건데 이 function을 가지고 저희가 뒤에 시퀀스 유형을 붙이면 이 리스트에서 최대값을 저희가 이렇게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필터에 대한 어, 필터 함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 먼저 유형부터 좀 살펴보면 어, 앞에서 어, 말씀드렸던 map이나 reduce처럼 처음에는 함수를 적으시고 그 뒤에는 리스트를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어, 실제 예제를 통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음, 저희가 어, 짝수를 구하는 어떤 함수를 좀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것들을 실행해 보면 뭐 예를 들면은 사십이 들어온 경우에는 저희가 짝수다, 뭐 십일이 들어온 경우에는 홀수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해 줄, 줄 텐데 저희가 이 일부터 이십까지의 어떤 리스트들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 리스트에서 짝수인 것만 저희가 출력해 줘 라고 했다면 요 실제 어, even num이라는 함수 내의 조건들을 만족해서 원하는 결과 어, 원하는 결과만 뭐 이렇게 예, 출력이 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필터라는 함수는 저희가 원하는 것들을 저희가 이렇게 가져올 때 어떤 어, 여러 개의 값들이 있다면 그 중에서 원하는 값들만 가져오려고 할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음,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function을 정의하는 자리에 저희가 명명된 함수를 쓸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람다 표현식을 통해서 이렇게 직접 함수를 기입하셔도 이 함수에 저희가 원하는 조건을 넣어서 그 해당하는 그 뒤에 리스트의 값만 출력하게끔 음, 어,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enumerate라는 함수인데요. 어, 크게 뭐 어떤 기능이 뭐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어, 저희가 앞에서 이제 dictionary를 통해서 보셨지만 저희가 dictionary에서 키와 value를 통해서 가져올 때 저희가 items라고 이렇게 가져온 것처럼 이것도 enumerate라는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리스트나 이런 부분들의 객체를 가져오게 되면 저희가 실제 이 해당하는 어, 해당하는 값뿐만이 아니고 저희가 여기에 해당하는 인덱스도 같이 가져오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가 어, 아래와 같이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저희가 num에는 해당되는 인덱스가 들어오고 아이템에는 해당되는 값이 들어오게 되겠죠. 네. 실제 이렇게 뭔가 인덱스와 값을 같이 저희가 뭔가 어, 뭔가 확인하고 싶을 때 또는 출력 또는 그걸 이용해서 뭔가 조건을 만들고 싶을 때 enumerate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 다음은 zip이라는 함수인데요. 어, zip이라는 함수는 저희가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렇게 리스트가 두 개가 있는 실제 어, x, y의 변수에 리스트를 두 개를 담은 어떤 구문인데요. 저희가 해당 항목을 zip이라는 걸로 묶게 되면 어, 실제 zip이라는 어떤 유형 어, 함수의 특성에 의해서 이렇게 하나씩 어, 뭐 예를 들면 첫 번째 인덱스에 해당하는 일하고 사, 그리고 두 번째 인덱스에 해당하는 이하고 오, 삼, 육 이렇게 묶어서 하나의 결과로 출력을 해주는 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 뭔가 어떤 두 개의 값을, 값들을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어떤 객체 유형에서 뭐 그것들을 합쳐서 뭔가 하나로 가져오고 싶으실 때 zip이라는 유형을 사용하시면 아주, 편, 어, 아주 편리하게 가져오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이 두 개의 객체 중에 어, 저 비교하면서 거기에서 최대값을 가져오고 싶다라고 하면 앞서서 저희가 표현한 그런 다른 방법들을 쓰셔도 되지만 그냥 뭐 간단하게 zip이라는 함수를 이용하시면 zip이라는 함수의 리스트 두 개를 넣으시고 그 값들을 받으면서 저희가 이거 두 개 중에 일하고 사 중에 큰 것들은 뭐야? 이하고 삼 중에 큰 것들은 뭐야? 삼하고 이 중에 큰 것들은 뭐야? 뭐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서 큰 값들만 가져오실 수 있다는 얘기죠. 어, 밑에 것들을 잠깐 살펴보면 어, 실제 어, 디원이라는 음, dictionary 객체하고 디투라는 dictionary 객체가 있을 때 저희가 이것들을 zip으로 묶게 되면 실제 이렇게 키로 이렇게 묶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어, 키와 value라는 걸로 만약에 만약에 묶고 싶다, 어, 이렇게 어, 하나로 묶고 싶다라고 하면 어, 실제 dictionary 객체도 두 개를 만들고 저희가 zip이라는 함, 어, zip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두 개를 묶으면 이렇게 키 값들이 뭐 A, C, B, D 이렇게 묶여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단순히 이 키와 value라는 걸로 이렇게 만약에 묶고 싶고 싶으시다면 저희가 이 앞에는 객체를 하나 놓고 그 뒤에는 뭐 values라는 것들을 dictionary 유형에서 쓸 수 있는 함수인 values라는 걸 명시해서 이렇게 키와 value로도 얼마든지 어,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연습 문제를 좀 풀어보실 텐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map, reduce, filter 그리고 람다 표현식을 사용해서 저희가 원하는 결과를 음, 출력하는 문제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저희가 어, A라는 어떤 리스트하고 B라는 리스트 두 개가 있을 때 두 개의 리스트들을 어, 더한 결과를 리스트로 생성하는 어, map 함수를 이용해서 생성하는 부분을 하나 푸실 거고, 그 다음에 어, L이라는 어떤 그, 그 안에 여러 개의 어, 정수값을 가진 리스트들을 하나 만들었을 때 그 리스트 내에서 가장 작은 값만 출력하는 reduce 함수를 어, 만들어 보실 거고, 다음에는 일에서 십 중에 홀수만을 가져오는 필터 함수를 람다 표현식으로 사용해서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제를 좀 풀어볼 텐데요. 어, 답은 이미 좀 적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리스트의 원소를 곱한 결과를 리스트로 생성하시오 라는 부분은 저희가 앞서 어떤 그 map 함수의 예제로 저희가 이미 해본 사항인데요. 단순히 이제 람다 표현 map 함수 앞에 람다 표현식이 이제 function으로 들어오고 뒤에 리스트 객체 A와 B를 전달하는 걸로 음, 끝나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 저희가 강의 교안에서는 저희가 더하기를 이용해서 뭔가 리스트를 생성했지만 지금은 단순히 곱하기 음, 음, 곱하기로 바꿔서 그 표현식을 출력을 하면 어, 각각이 이렇게 곱한 결과들이 저희가 그 원소마다 적용이 돼서 출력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아래 문제는 저희가 리스트 내에서 가장 작은 값을 출력하시오. 어, 교안에서는 가장 큰 값을 출력하는 걸로 돼 있었는데 어, 저희가 똑같이 펑크 투를 이용해서 reduce를 불러오시고 그 적용된 어떤 정의되어 있는 리스트를 저희가 어, 이, 이 안에서 가장 작은 값을 출력을 할 텐데 저희가 람다 표현식을 하나 만들고 그것들을 변수에다가 할당을 하고 그 해당 변수로 할당된 부분을 저희가 함수를 적용하는 이 부분에 저희가 음, 기입을 하고 뒤에 단순히 저희가 시퀀스형의 리스트를 어, 적는 것만으로 음, 저희가 원하는 가장 작은 값을 출력을 하게 되겠죠. 어, 마지막으로 필터 함수입니다. 어, 필터는 똑같이 저희가 이 첫 번째 컴, 어, 쉼표 첫 번째 부분에 function을 정의를 하고 뒤에 리스트를 정의를 하는 거라고 어, 유형이 필터에 대한 유형이 그렇게 정의를 하는 것인데 이 일에서 십 중이라고 하면 저희가 range 함수를 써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것들이 이 람다 함수를 통해서 이제 들어갈 때 뭐 일부 x가 일부터 십까지 들어갈 텐데 뭐 나눈 값이 만약에 이제 짝수 어, 영이 아니 영이 아니게 되면 저희가 홀수니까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결과를 나타내서 뭐 일, 삼, 오, 칠, 구 이런 값들이 리스트로 출력이 되게 될 것입니다. 네, Python 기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